안녕하세요 여러분, 꽃보다이쁜다육입니다. 아, 이제 구월 일일이 돼가지고 가을에 이제 첫 시작을 알린 것 같은데, 사실 이제 날씨를 봐서는 아직까지도 좀 여름 날씨처럼 굉장히 좀 후덥지근한 그런 날씨가 유지되고 있습니다. 이제 또 가을이 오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다육식물 물 주는 거에 대해서 궁금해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. 아, 이제 아무래도 가을부터는 물을 주기 시작하는 시기다 보니까, 근데 또 이제 여름을 이제 막 지났는데 괜찮을까 하고 질문해 주신 분들이 많이 계셔서 오늘은 이 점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. 한번 가보시죠. 자, 지금 이렇게, 어, 많은 다육식물들이 전시가 되어 있어요. 이 다육식물들 전부 다 굉장히 힘들었던 계절, 여름을 버텨온 다육식물인데, 뭐 저희만 버텨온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. 여러분들 다육식물들도 굉장히 힘들었던 계절, 여름이라는 힘든 계절을 버텨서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. 살았는데, 어, 지금 시기 자체가 이 다육식물한테는 몸이 굉장히 약해진 상태입니다. 아무래도 이 힘든 계절이 이제 막 두 달 동안 지속이 되고 이제 막 벗어나려고 막 하기 때문에 어, 이제는 굉장히 힘들어진 몸 상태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. 다육식물 자체가 고생을 많이 한 만큼 지금은 몸이 굉장히 약해진 상태입니다. 근데 이럴 때 여러분들께서 약간 좀 방심을 하시고 물을 그냥 많이 주시는 경우가 많이 계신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아무래도 지금 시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육식물 몸이 약해진 상태예요. 약해진 상태에서 사실 물을 마음껏 준다는 거는 약간 좀 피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게 이제 여러분들께서 하우스에서 키우시고 또는 뭐 노지에서 키우시고 하면은 크게 상관이 없을 거예요. 아무래도 하우스나 노지는 햇빛도 충분하고 웃자람도 가정집보다는 훨씬 덜하기 때문에 괜찮을 건데, 이게 이제 가정집에서는 말이 좀 달라지는 게, 가정집은 아무래도 햇빛을 많이 본다고 해도 햇빛이 다육이가 원하는 만큼 온전한 햇빛을 보기가 굉장히 힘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웃자란 다육식물들도 있을 수 있고 다육이 상태가 좀 안 좋은 아이들도 많이 있을 수가 있어요. 어, 이렇게 힘들어하는 상태에서 물을 줬다가 다육식물이 정말 최악의 경우에는 뭐 무조건적으로 그러지는 않겠지만 어, 죽거나 좀 안 좋아지는 그런 최악의 경우까지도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시기에는 아무래도 물을 주는 거는 조금 더 보수적으로 좀 조심스럽게 물을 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. 그렇다고 이제 여러분들께 다육식물 물을 뭐 무조건적으로 지금은 주면 안 돼요, 무조건적으로 하면 안 돼요 라고 말씀드리는 건 절대로 아니고요. 어, 여러분들께 좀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당연히 물이 필요한 다육식물들은 물을 줘야 합니다. 저희가 이제 여름에도 영상을 촬영을 했었는데 여름에도 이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지만 물이 필요한 아이들은 당연스럽게도 물을 줘야 해요. 물이 꼭 필요한 아이들을 주지 않을 경우는 그런 다육식물들 자체가 더욱더 안 좋아지고 더욱더 망가질 수 있기 때문에 물이 필요한 아이들은 줘야 하지만, 그렇지 않고 어느 정도 물이 필요하기는 하지만 이게 급한 정도가 아닌, 어, 이게 뭐 지금 물을 안 준다고 해서 이 아이가 바로 죽거나 하지 않을 정도, 그런 아이들은 조금 더 지켜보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려 봅니다. 왜냐면은 지금 계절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지금 이제 가을이 왔다고는 해도 지금 날씨가 이게 온전한 가을이라고 할 수가 있을까요? 지금 생각해 보면은 아직까지도 이제 여름에 가까운 날씨예요. 어, 고온 다습한 날씨이고 또 지금 시기 자체가 장마 기간이기도 하고 굉장히 좀 안 좋은 것들이 몇 개 겹쳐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잘 생각해 보시면은 지금 시기에 꼭 줘야 되는 아이들 빼고 나머지 아이들은 햇빛에 좀 더 달구었다가 좀 더 따글따글하게 만들었다가 물을 주시는 편이 아무래도 죽는 다육이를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. 어, 한 번 더 이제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이제 지금 시기에 물을 절대적으로 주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. 어, 절대로 주지 말라는 게 아니라 지금보다는 조금 더 날씨가 좀 풀리고 좋은 계절이 오면은 그때 주시는 게 좋다는 겁니다. 물이 꼭 필요한 상태의 다육식물들은 당연스럽게도 지금이라도 물을 무조건 줘야 돼요. 안 그러면 다육식물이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줘야 되지만, 그렇지 않은 아이들은 조금 더 버텨보면 좋지 않을까 하는 거예요. 왜냐하면 이제 다육식물 자체가 이 일교차가 높으면 높을수록, 일교차가 많으면 많을수록 웃자람이 약간 좀 최소화되는 게 있습니다. 원래 모든 식물들이 일교차가 많으면은 약간 좀 긴장을 하는 게 있어서 이 자라는 거를 최소화해요. 그래서 지금 시기는 아직은 일교차가 많이 난다고 말씀드리기 어려워요. 그래서 이제 조금 더 지켜보셨다가 좀 따글따글하게 만들고 햇빛에 적응할 수 있게 그런 식으로 좀 만들어 놓은 다육이를 구월 중순 정도, 어 이제 시기적으로 보면은 추석 전후가 되겠네요. 이번 추석이 좀 빠르니까, 어 그런 시기를 좀 잡으셔가지고 그때는 이제 아무래도 일교차가 훨씬 더 많이 나겠죠. 그런 시기에 주시는 게 아무래도 바람직하지 않나 싶어요. 그리고 이제 가정에서 가장 좀 흔히 보이는 게 있는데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우선은 이제 이 앞에 있는 게 첫 번째로 보여드릴 게 조이라는 다육식물인데, 이 다육식물도 원래 색감이 정말 이쁜 다육이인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본연의 색감이 전혀 보이지 않고 가운데 부분 굉장히 하얗죠. 그냥 뭐 초록색밖에 안 나온 것 같고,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잎장과 잎장 사이에 간격이 있습니다. 이게 이제 웃자람이 시작한 거예요. 웃자람이 시작했는데 지금 주지 말라는 이유 중에 한 가지가 이런 웃자람 때문에 있습니다. 노지에서 키우거나 하우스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어, 이거에 적용이 되지 않지만 가정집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이렇게 약간이라도 좀 웃자란 모양이 있다면 이 물을 잘못 줬다가는 웃자람이 굉장히 빠르게 웃자라요. 이미 한번 웃자람이 시작된 아이들은 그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안 그래도 약한데 웃자라기까지 하면은 건강이 진짜 굉장히 많이 안 좋아집니다. 다육식물 상태 자체가 굉장히 안 좋아지고, 지금 상태 보시면은 잎장도 이렇게 쫙쫙 펴져 있잖아요. 물 상태가 지금 좋은 거예요. 특히 이 웃자란 아이들은 물을 머금고서 웃자란 경우 이렇게 물 상태가 좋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다육식물들은 물을 좀 피해 주시는 게 좋겠죠. 그리고 한번 옆으로 한번 가볼까요? 옆에 가보면은 여기도 이제 있는데, 자, 이게 이제 또 웃자람 초기 증상인데 지금 보시면 이게 퀸로즈라고 하는 다육식물이에요. 근데 이제 겉에 바깥 부분은 아무래도 이렇게 색감이 좀 있는데 안쪽 보시면은 완전히 하얘요. 이 생장점 부분이 완벽하게 하얗고 안쪽 주변은 진짜 전부 다 하얗습니다. 어, 아직 웃자람이 많이 시작된 그런 다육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럴 때 좀 잘못 물을 줬다가 햇빛을 놓치는 경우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폭풍 웃자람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옆에 보면은 이게 이제 매혹의 창 종류인데, 어, 여러분들께서 다육식물 키우시면서 다육이가 어느 정도의 물을 갖고 있는지는 여러분들께서 좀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셔야 돼요. 그래야지 이제 다육식물 키우기가 편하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여기 앞에 있는 매혹의 창은 전체적으로 색감이 거의 뭐 초록색만 남아있고 잎장도 쫙쫙 펴져 있는 게 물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. 얼마나 물이 좋은가, 이제 곧 뒤로 넘어갈 것 같이 이런 식으로 물이 굉장히 상태가 좋아요. 이런 아이들도 마찬가지로 물을 줬다가는 햇빛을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환경이면 상관이 없는데, 그렇지 않는 가정집에서는 특히나 지금처럼 일교차가 많이 발생하지 않는 이런 계절에는 웃자람이 굉장히 빠르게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도 조금 더 기다리셨다가 추석 전후까지 좀 기다리셨다가 그때 주셔도 늦지 않다는 겁니다. 어, 자, 이렇게 오늘 이 물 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촬영해 봤는데, 이제 또 팔월 달쯤에 분갈이 하셨다는 분들도 문의를 많이 해주세요. 아무래도 이제 팔월 달에 좀 부득이하게 분갈이를 하셨다가 슬슬 물을 줘야 되는가 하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그런 분들도 좀 마찬가지예요. 어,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시기에 지금 물을 안 주면은 다육식물이 좀 큰일 나겠다 하는 상태, 그런 상태에서는 당연스럽게도 물을 주시고 어느 정도 좀 햇빛을 보여주시면 될 것 같고, 그렇지 않은 상태 있잖아요.
어, 지금 물을 안 줘도 다육이가 좀 버틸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구월 중순까지는 약간 좀 기다리셨다가, 기다림의 시간을 가지셨다가 물을 주시는 게 다육식물 건강 상태에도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다만 이제 여러분들 중에서 키우는 장소가 노지거나 뭐 저희 저 하우스거나 하시는 분들은 어, 해당되지 않아요. 그런 분들은 햇빛이 이미 충분하기 때문에 그런 분들께서는 이제 물을 좀 잘 판단하여 주시면 될 것 같고, 그렇지 않은 분들께서는 구월 중순까지 좀 지켜보셨다가 물을 주시는 게 아무래도 좀 바람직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, 오늘 이렇게 <laughs> 영상을 하면서, 어, 설명을 좀 드려봤는데, 어차피 이것도 여러분들의 판단이에요. 여러분들께서 잘 판단하셔서 지금 물을 꼭 줘야 되는 애들은 한번 주셨다가 햇빛을 좀 잘 받을 수 있는 장소, 그런 데다가 좀 키우시면 되고, 웃자란 거나 뭐 이것저것 환경적인 거를 많이 고려하셔가지고 구월 중순에 줄 수 있는 거는 구월 중순까지 좀 버텨다 주시는 게 좋고, 그렇지 않고 꼭 주셔야 되는 것들, 그런 것들은 좀 주셨다가 햇빛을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간 오늘은 이렇게 해서 영상 한번 마무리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좀 도움되는 영상들, 여러분들 좀 질문들이 있으면은 그거에 좀 참고해서 영상을 만들어 가도록 할게요. 어, 오늘도 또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오늘 하루도 행복 가득한 하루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